안녕하세요, 민수네 양봉원입니다. 오늘은 그, 어, 삼월 십구일 계상을 지금 올려야 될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남부지방엔 지금 계상을 올리거든요. 근데 이제 간간히 많이 올리신 분들 많이 올리신 것 같은데 저희들 지역은 이제 지금부터 이제 슬슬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 차이 나고요. 뭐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뭐 진짜 뭐 겨울에 뭐 한 십 일, 이십 일 정도밖에 잠, 잠을 안 재우고 그냥 바로 깨우는 경우도 있으니까 저희들 지역하고는 벌 크는 양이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 계상 올리는 거 급한 게 몇 통 있어서 그거 올리는 거 하고, 그리고 이제 내금하면서 이제 평고르기, 이게 약한 벌에다가 좀 강한 벌들을 조금 이렇게 골라 평을 고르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그런 작업들 하고, 오늘 속살만 칠 건데 요 앞전에 그 왕스 한 장 넣었고요. 일주일 됐어요 지금. 그래서 오늘 이제 저 속살만 이 호 가지고 지금 오늘 전체적으로 분무 작업할 거고요. 그래서 그런 내용들 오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는 지금 내금 중에 요게 조금 강한 통이 있어서 이제 그 이렇게 지금 저번에도 떡을 제일 먼저 맨날 올렸던 통들인데요. 벌침용 빼다 보니까 얘들 꽉 찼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바깥에까지 넘쳤어요. 넘쳤는데 요런 거는 저번 시간에 좀 골라준다 그랬었는데 지금 그것보다는 지금 일단은 요거는 한 통 올려 보려고요. 지금 덧집을 이렇게 들어냈어요. 들어, 이렇게 달아냈죠. 자, 그렇죠. <laughs> 계상 올리기 전에는 요거 주점 구십오 퍼센트 이거 안 쓰던 통이니까 이 소독을 좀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은 저희들은 계절상으로 봐갖고는 뭐 올려도 되고 안 올려도 되고 하지만 일단 벌이 늘어났으면 당연히 올려야 되는 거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뭐 원래는 여기 주, 요쪽에서 중간에서 원래 봉충판을 빼가지고 봉충판을 빼가지고 위에 두 장을 올리고 봉충판이 위로 올려서 전체적으로 산란권이라든지 여왕을 위로 유도해 가지고 계상으로 이제 올려, 올라와서 이제 뭐 이렇게 산란 유도를 하는 쪽으로 이제 하는 계상들도 있지만은, 지금 같은 경우는 굳이 이제 뭐 몇 통 중에서 전체 통에서 몇 통만 하는 시기로 봐갖고는 좀 일러다 할 수도 있지만은 아직까지도 조금 춥습니다, 아침에. 그래서 굳이 막 무리해서 올리지 않고 봉충판을 올리게 되면 얘들이 보온도 많이 해야 되고 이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어 막계상 개념으로 그냥 바로 올릴 겁니다. 올리고 봉충판 올리고 이런 건 아닌데 오늘 이제 속살만만 뿌리고 바로 이제 위에다 계상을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그렇게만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안쪽에 이제 먹이장 두 장을 넣었어요. 먹이장 살짝 있는 거 두 장을 넣었고, 나머지는 뭐 C급도 안 되는 D급도 안 되는 양식 조금 반짝반짝 하는 정도 조금 있는 건데, 그지 이제 집만 새 집만 지어놓고 산란은 안 나간 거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하고 중간중간에 어떤 분들은 뭐 여기다가 뭐 소초광도 꼽는 분도 있는데, 벌이 아주 많이 강하거나 이러면 소초광 꽂아주셔도 되고, 벌통은 제가 봤을 때는 어떤 경우에도 이게 통마다 다 경우가 틀리기 때문에 계상이 뭐 똑같이 뭐 개념이 벌이 다 똑같으면 똑같이 올리시면 되고, 그렇지 않고 들쑥날쑥 하면은 거기에 환경에 맞게끔 올리시면 되거든요. 오늘은 그냥 이렇게 먹이장만 해놔놓고 낮에는 놀아서 놀고 밤 되면 밑으로 내려가서 산란 유아를 보호하고, 그리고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많이 이제 활성화가 되면 밑, 위에 올라가고 여왕이 자연적으로 새끼를 치겠죠. 그래서 그런 걸 유도해서 오늘은 그렇게 올릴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내검 해가지고 약 처리를 먼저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요 시기에 저번에 또 말씀드렸는데, 요 시기에 이제 오월 초순까지 보통 저희들 같은 경우는 오월 오일 날 보통 이제 정리채밀을 많이 했는데요. 정리채밀 그때까지 이제 그 약액이 남아 있으면 안 되니까 대개가 그때 다 이제 뽑아내거든요. 뽑아내는데 최소한의 이제 약제 처리 같은 경우는 꿀떡이 한 달 전까지 약제 처리 끝내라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오월 한 사월 한 초쯤에 끝내야죠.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서 한 세 번에서 네 번 가까이 이제 할 겁니다. 약제 처리는. 그래서 한 번, 요거 한 번 저번 시간에 한 번 올렸고요. 이제 이번에 또 한 번 올리는 거고. 이게 첫 장인데 이제 산란이 요망이 같네요.
그래서 살짝 분봉열 올까 말까 생각 중이에요. 보니까 조금 지금 올리는 게 맞아요. 이 왕대 형태를 좀 만들었어요. 봐봐요. 원래는 이제 이렇게 해서 봉충판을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. 저쪽으로 올라가는데 오늘은 그냥 아직까지 날씨가 뭐 그렇게 뭐 많이 따뜻하고 이래 더울 정도는 아닌데, 오늘은 사실 좀 많이 더운 편인데, 벌량이 이제 이렇게 자연으로 있는 것보다는 조금 이왕은 여기 있고요. 조금 퍼져 있긴 하는데 일단은 저희들은 좀 가온이 조금 되기 때문에 조금 널널할 때 빨리 올려주는 식으로 할 겁니다. 조금 느슨하게, 너무 꽉 차 있으면은 숯벌집 많이 달더라고요. 답답하다는 이야기죠. 여기까지는 산란 안 나갔고, 둘, 넷, 여섯 개. 별로 쉬어 떨어지고. 자, 계상은 특별한 거 없어요. 그 경우에 따라서 뭐 벌량에 따라서 올리는 방식이 틀리고, 또 다음 주나 뭐 요거 일주일 후 되면 또 계상 올리게 되면 또 다른 방식으로 올릴 겁니다. 그때는 이제 뭐, 어, 뭐지, 계상 올릴 때 위에다가 충판을 올려 갖고 하는 식으로 그렇게 들어갈 확률이 많죠. 그때 되면 이제 따뜻해서 그렇게 할 거라고 봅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약재 처리를 했고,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계상을 이렇게 바로 올릴 겁니다. 올리고, 계상을 올렸을 때는 공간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양은 조금 필수적으로 해줘야지 밤에 좀 열을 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계상을 올리는 날은 조금 얘네들을 조금 넣어줘서 설탕을 조금 방액을 넣어줘 갖고 조금 열을 올릴 수 있게끔. 그래서 좀 필수적으로 그전에 계상 올리는 날은 다 필수적으로 이렇게 사양을 조금 하는 게 좋죠. 위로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벌들이 다 붙었네. 자, 지금 이렇게 올라왔고요. 지금 이거는 보면은 그지 뭐 이거 양식이 들어있는 건 아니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올렸어요. 올리고 난 다음에 요 공간이 이제 비어 있잖아요. 비어 있는 거를 요걸로가 조금 막아 주시는 게 좋아요. 찬 공기가 서로 위로 안 올라오게끔. 보온판을 원래 대주는 게 맞는데 얘네들이 충판을 올렸기, 충판을 올린 게 아니라서 벌들이 낮에만 왔다가 밤에 다 내려갈 거거든요. 그래서 빈 공간만 이렇게 좀 채워주시고, 떡 같은 경우에는 원래 밑에다 넣을 수도 있는데 이거 밑에다 넣으면 공간이 안 나와요. 그래서 그냥 일단은 떡은 위에다 올리는 걸로. 자기들 낮에 와서 물고 갈 건 다 물고 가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몇 통이 될란지 모르겠는데 몇 통은 올릴 것 같습니다. 이게 스티로폼 통도 몇 개, 한두 개 올릴 게 있는 것 같고 보니까. 보온은 기존에 하던 대로 그대로 올려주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소문은 나중에 보고, 소문은 지금 아주 한 이 센티미터 밖에 안 열렸어요. 그래서 소문은 한 개 한 사 센티미터 정도로 열어줘야 될 것 같고요. 소문은 이제 이따 저녁에나 아니면 아침에 보고 좀 조용할 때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아이고 <laughs> 아, 예, 바람이 많이 붑니다. 오늘 계상 올려봤는데요. 한 오 일 전에 계상 올렸던 거 확인해 봤고요. 또 나무벌통 한 개, 아, 나무벌통 하나 이제 올렸고요. 어, 나무벌통이 전체적으로 보니까 저 계상 올릴 만큼 정도는 안 되는 것 같고요. 스티로폼이 많이 나갔네요. 나갔는데 일단은 지금부터 이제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저희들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계상을 올리더라도 봉충판을 올리지는 않고 일단은 어, 한 십 일이나 다음 내금시 때는 이제 올리게 되면은 봉충판 올려서 그렇게 할 거고요. 오늘 같은 경우는 날씨가 아직도 춥기 때문에 그냥 이제 빈 소비, 공소비만 하고 먹이장 올려가고 그렇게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공간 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계상이라서 이제 올렸, 올렸더라도 전체적으로 뭐 산란을 꼭 받겠다기보다는 이제 공간 활용해 가지고 벌들이 위에 와서 놀다가 밑에 내려가고, 덧집 지어 놓은 게 보셨잖아요. 그래서 덧집들이 많이 짓기 때문에 뭔가 올려줘야 됩니다. 이제 더 이상 옆으로는 갈 거 없고 이제 위로 올려주는 건데요. 그게 계상이잖아요.
그래서 이제 다음번에 또 어떤 뭐 계상 올리는 게 다시 뭐 확인하는 거라든지 다음 또 계상 봉충판 올리는 모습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.